요즘 정치적인 문제로 여러모로 시끌시끌하지. 그냥 적당한 가십거리로 날리는 게 여러모로 더 좋지 않나 싶더라고. 왜냐? 그래야 이슈 팔이로 유튜브 영상을 만들지. 정치적인 이슈는 이거 잘못 건드리면 골치 아프다고. 왜냐면 우리나라 정치는 다들 알다시피 자기가 지지하는 진영이 정의, 선 그 자체거든. 그래서 빨갱이, 파랭이로 나뉘어가지고 서로 난리야. 그러다 빨간 놈이 뭐 하나 잘못한 거 걸리면 파란 쪽에서는 축제가 벌어지고, 그러다 파란 놈이 뭐 하나 잘못한 거 걸리면 빨간 쪽에서는 더 큰 축제가 벌어지고, 우리나라 정치 꼬라지를 요약하면 그냥 이거인 것 같아. 여기서 벗어나질 못해. 근데 그렇다고 이걸 이해 못한다는 건 아니고 뭐 나름의 다 이유가 있겠지. 근데 나는 그냥 지긋지긋하다 이거지. 그리고 물론 나 역시도 어느 한쪽에 발가락이라도 대고 있어가지고 나의 반대쪽이 뭔가 잘못하면 이상하게 기분이 좋아. 내가 사이코패스라 그런 건지 아니면 이게 인간의 실체인 건지, 나 역시도 나랑 반대쪽에 있는 듯한 높으신 양반들이 좆되는 꼬라지를 보면 이상하게 기분이 좋더라고. 그런 의미로 내 정치성향 좀 커밍아웃 해보려고. 원래 이런 거 밝히면 안 되거든. 특히 이런 유튜브에서는 뭐 정치 유튜버 할 거 아니라면 굳이 그런 개뻘짓을 할 필요가 없지. 근데 내 유튜브는 개뻘글을 영상화시키는 채널이란 말이야. 그래서 나는 이런 개뻘짓을 안 할 이유도 없어. 왜냐? 나의 표현의 자유가 사라지는 느낌이 들거든. 최근 정치적인 걸로 시끄러울 때도 나는 나의 생각들이 분명히 있었고, 이런 공개된 장소가 아니라 만약 개인 블로그 같은 거 한창 쓰고 있었더라면 분명 그 정치적인 이슈와 맞물려서 개뻘글들을 자유롭게 적었을 거라고. 근데 유튜브로는 그걸 섣불리 못하겠는 거야. 왜 그렇겠어? 왜 그렇긴? 사람들이 신경 쓰이는 거지. 개인 블로그는 아무래도 익명으로 할 거 아니야. 근데 지금 이거는 얼굴도 까고 다 깐 상태에다가 그걸 말하려고 하니 그게 쉽겠냐고. 거기에 얼마 안 되는 구독자들 분들 중에 나랑 반대되는 사람이 있으면 구독 취소할까봐 신경 쓰이고, 그리고 정치적인 이슈는 또 민감하다 보니 악플 같은 거 달리면 또 차단해야 되니까 귀찮아지고, 무엇보다도 내 주변 아는 사람이 그걸 보는 게 가장 신경 쓰여. 왜냐면 지금까지 나는 내 정치성향 절대 안 밝혔거든. 지금도 내 꼬라지 봐봐. 영상 제목은 나의 정치 성향이라고 달았는데 아직까지 개뻘 소리 하면서 결론 질질 끌고 있잖아. 말하기 싫은 거지. 만약 내가 빨간 쪽에 서 있다고 하면 파랭이들한테는 뭐 친일이니 적폐니 태극기 부대니 이런 소리 들어야 되고, 만약에 내가 파란 쪽에 서 있다고 한다면 빨갱이들한테는 뭐 대가리가 깨져야 된다느니 공산주의니 뭐니 이런 소리 들어야 되고, 그런 이분법적인 분류가 너무 싫은 거야. 그래가지고 나는 그냥 그 둘 다 파시즘 같아. 파시즘. 그런 의미로 고등학교 때로 돌아가 보자면 그때 내가 좀 이성... 이성? 이상주의자였거든. 그래가지고 역사 교과서 같은 거 볼 때마다 뭔가 좀 답답한 거야. 그냥 싸움박질한 거밖에 없는 거야. 고대부터 지금까지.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됐지. 도대체 이 거지 같은 굴레에서 언제쯤 벗어날 수 있을까? 그래서 다양한 결론이 나왔는데 최종적으로 나왔던 결론이 뭐냐? 뭐냐면 세계 단일 정부. 맞아. 그 음모론의 세계 단일 정부. 근데 그때 나는 음모론 같은 거 몰랐을 때였지. 그냥 학교 끝나고 집에 오면 넥슨 게임 같은 거 하고 투니버스 틀어서 이누야샤 이런 거나 봤지. 음모론 같은 거 있는지도 몰랐고 찾아볼 생각도 안 했다고. 그건 나중에 이십 대 중반쯤에나 알았는데, 아, 그때 그거 알고 나니까 뭔가 열받더라고. 결국 그것도 하나의 파시즘이었던 거야. 그래서 노선을 바꿨지. 그 전까진 세계 단일 정부주의자였다가 노선을 바꿨지. 뭐로 바꿨냐? 무정부주의자, 아나키스트. 이걸로. 이런 꼬라지다 보니 빨갱이, 파랭이 이런 싸움은 그냥 애들 장난 같아 보였던 거야. 아니 하나로 똘똘 뭉쳐가지고 빨리 통일해서 저 위에 간도 땅 되찾고 중국이랑 맞짱 뜨자고 해도 나의 사라진 애국심이 다시 되살아날까 말까 한 판인데 뭔 얼어 뒤질 놈의 빨갱이 파랭이냐고. 그래서 결론적으로 간단하게 요약해서 내 정치 성향이 뭐냐면, 아니 이건 정치 성향이라고 말하기보다 내 개인적인 바램이라고 하는 게 더 맞겠네. 그래서 내 바램이 뭐냐? 일단 세계 단일 정부가 탄생하는 거야. 근데 좀 웃기지. 나는 기독교거든. 음모론에서도 그렇고 바이블에서도 그렇고 세계 단일 정부에서 예수쟁이는 바이러스 같은 존재라 총살감이라고. 사형이야 사형. 그래서 나는 그 누구보다 절대적으로 이걸 반대해야 돼. 하지만 나는 그래도 세계 단일 정부를 원해. 왜냐? 그렇게 모두가 하나가 되면 그때 무정부주의자, 아나키스트가 될 거거든. 물론 그렇다고 세워진 세계 단일 정부를 무너뜨리기 위해 조직을 세우고 정부에 싸움 걸고 이짓거리 하자는 게 아니라 그냥 나는 원피스를 찾겠다고. 그렇다고 뭐 해적왕이 되고 싶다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원피스를 찾겠다고. 거기에 음모론적인 세계관에서도 그렇고 바이블에서의 세계관에서도 그렇고 인류의 종말은 세계 단일 정부가 일단 나와야 그때 좀 카운트다운 같은 게 시작이 되거든. 그래서 겸사겸사 원피스도 찾는 김에 종말도 오고 얼마나 좋아. 아무튼 이게 내 꼴통 같은 정치 성향이야. 그런 의미로 원피스 밀린 거나 좀 봐야겠다. 안 본지 오래돼가지고 오랜만에 원피스 이야기하니까 원피스 보고 싶네. 원피스나 봐야겠다.